할머니, 혹시 본인 통장에서 지금 누가
네, 저예요. 무슨
무슨 일이죠?
돈을
일이죠?
지금 바로 말씀드려야 합니다.
인출하려는 걸 알고 계세요?
차분히 들으세요.
전화 한 통에 제 평생이 흔들렸습니다.
네, 말씀하세요.
그날 오후 평범하지 않은 핸드폰이 울렸어요.
할머니, 혹시 본인 통장에서 누가 돈을 인출하려는 걸 알고 계세요?
금융보안센터입니다. 누군가 어르신 통장을 노리고 있어요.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죠. 그리고 몇 초 뒤 화면에 뜬 건 태극기를 배경으로 앉아있는 제복 입은 경찰들이었어요.
네?
정명자 어르신 맞으시죠? 지금 보안 점검 중입니다. 저는 믿었어요. 진짜 경찰이라고. 앱을 설치했고 핸드폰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. 이건 보안 점검 중 생기는 일입니다. 정상이에요. 그들은 너무 자연스러웠어요. 그리고 다음 전화, 금융감독원입니다. 어르신 자산을 골드바로 교환하셔야 해요. 무죄 입증을 위해서요. 골드바, 일억 적금을 금으로? 안 하시면 구속될 수도 있습니다. 구속! 그 말에 저는 은행으로 향했어요. 떨리는 손으로 창구에 앉았어요. 적금 전부 해지할 거예요. 그때 민지라는 젊은 직원이 제 손을 보더니 물었어요. 할머니, 혹시 이상한 전화 받으셨어요? 아니야, 경찰이랑 통화했어. 이거 정식 절차야? 민지가 제 손을 딱 잡았어요. 할머니, 지금 보이스피싱 당하고 계신 거예요. 이거 놓치면 진짜 다 잃어요. 주변 사람들이 다 쳐다봤어요. 저는 너무 창피했어요. 민지야, 내가 뭘 안다고. 그런데 민지의 눈빛이 진심이었어요. 할머니, 제발 한 번만 다시 생각해봐요. 과연 저는 그 일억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? 민지의 말은 진짜였을까요? 아니면 경찰이 진짜였을까요? 그날 은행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전체 이야기는 아래를 클릭하고 오디오북으로 만나보세요.